중세 스페인 서고트 왕국 기독교 개종 589년. 589년 스페인 톨레도에서 서고트 왕국은 중세 유럽 역사에 큰 획을 긋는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오랜 세월 믿어온 아리우스파 기독교를 공식적으로 버리고 가톨릭으로 개종한 것이죠. 이 변화의 주인공은 왕 레카레드 1세였습니다. 당시 서고트족은 로마계 주민들과 종교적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서고트 왕족과 귀족은 아리우스파를, 로마계 주민들은 가톨릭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카레드 1세는 통합과 안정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589년 제3차 톨레도 공의회에서 그는 왕과 귀족 그리고 전 백성이 가톨릭 신앙을 받아들이겠다고 선언합니다. 이 개종은 단순한 종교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서고트족과 로마계 주민 사이 벽이 허물어지고 왕국 전체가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었죠. 이후 서고트 왕국은 가톨릭을 바탕으로 스페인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리며 유럽 가톨릭 세계의 일원이 됩니다. 이처럼 589년의 개종은 스페인 역사의 대전환점이었고 중세 유럽의 종교 지형을 바꾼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습니다.